다이어트는 우리의 영원한 숙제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힘든 다이어트에 한번 성공하게 된다 하더라도 영원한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다이어트 후에 요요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다이어트에 성공한 사람들을 추적 관찰했을 때 많은 수의 사람들이 요요 현상 때문에 다시 살이 찝니다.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바로 기초대사량 때문입니다. 다이어트에 성공을 해도 요요 현상을 겪는 사람들은 모두 기초대사량이 급격하게 감소되어 있다고 합니다. 기초대사량이 감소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소모하는 칼로리가 적어지고 지방이 붙기 쉬운 몸으로 변하게 됩니다. 기초대사량이 많이 감소하게 되면 다른 사람들보다 매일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의 운동을 해야 체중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극심한 다이어트를 할 때 우리 몸은 기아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사람은 생존을 위해 영양을 최대한 많이 섭취하고 저장해야 하며 부족한 경우 생존을 위협받게 됩니다. 우리 몸의 디엔에이는 체중 감량에 적대적입니다. 따라서 이런 본능을 이겨내고 살을 빼고 싶다면 장기간 동안 체중 유지를 하면서 몸이 적응할 시간을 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호르몬 분비를 비롯한 신진대사가 망가져 다시 살이 찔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한 달 동안 체지방을 어느 정도 감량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일반적으로 건강한 사람이라면 한 달 동안 체지방을 이 킬로그램 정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상의 다이어트는 요요 현상을 일으키고 피부 노화와 체력 소모 등 여러 가지 부작용을 유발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체중이 아니라 체지방입니다. 체중은 물만 마시지 않아도 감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체지방을 이 킬로그램 빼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한 달 동안 체지방을 이 킬로그램 빼기 위해서는 매일 오백 킬로칼로리 정도를 빼야 합니다. 이 오백 킬로칼로리를 먹는 것으로 빼도 좋고 운동을 통해 빼도 좋지만 가장 이상적인 것은 이백오십 킬로칼로리 정도는 운동으로, 그리고 이백오십 킬로칼로리 정도는 먹는 것을 줄여서 빼는 것이 좋습니다. 먹는 것을 이백오십 킬로칼로리 정도 줄이기 위해서는 간식을 줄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카페에서 디저트를 먹거나 밤에 피자 한 조각을 먹는 것이 이백오십 킬로칼로리 정도 됩니다. 따라서 밥은 세 끼를 먹되 디저트나 당이 많은 음료를 줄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운동으로 이백오십 킬로칼로리를 줄이기 위해서는 달리기를 삼십 분 정도 해야 합니다. 따라서 앞으로 다이어트를 할 때에는 급격하게 다이어트를 하지 말고 매일 오백 킬로칼로리 정도를 뺀다는 생각으로 다이어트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들겠습니다.